자, 오늘은 또 우리 남부종합시장에서 아주 바람 잘 날 없다는 아주 맛있는 우리 스시로 유명한 우리 스시요를 찾아왔습니다. 운영하신 지는 지금 몇 년이나 되셨나요?
한 6년 됐습니다.
아, 6년. 스시요는 어떤 제품들이 있나요?
이제 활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철 있을 때 철 되는 이제 고기도 잡지만 저희는 이제 주로 쓰는 게 광어, 홍민어, 연어, 참치도 세 종류를 쓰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황다랑어 쪽, 홍새치, 저희가 뱃살 쪽이나 그쪽 이제 아까미 쪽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네.
아까 말했듯이 이제 황다랑어하고 이제 황새치라고요. 이제 맥가라 그러죠. 이제 흰살 참치라 그러고 이거는 황다랑어와 붉은살 참치라고 뱃살 쪽이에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아니, 다른 스시집은 이 밥을 많이 하고 회는 얇고 조그만데 이 집은 밥은 조금이고 회가 아주 양이 풍부해요.
네. 그러니까 회가 아주 회의 맛을 제대로 살리는 거죠.
예,
그냥 맛이.
예, 아우님 덕분에 아주 이게 좋은 집을 개발했습니다.
아. 네, 우리 남부종합시장의 정말 최고의 활어 맛집 우리 스시요를 방문을 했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다양한 우리 활어 스시들 맛있는 막 펄펄 뛰고 있습니다. 막 입안에서도 먹는데도 막 살아있는 듯한 그 맛을 느낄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자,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우리 고객님들 많이 찾아주시면 정말 맛으로 충분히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스시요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세요.